쪽에.
네.
네. 이거는 좀 뭔가 차세대 방화벽이 예전보다 인텔리전트하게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네.
네? 음.
이제 자동화의 뭐 끝판왕이라고 마지막, 마지막 부분이 되는 거예요.
네네. 음.
벌써 어플리케이션도 구분을 해서 아까 빨간 타일처럼 위험한 어플리케이션을 제거를 시키고 적절한 부서 사용자들이 네트워크를 연결할 수 있게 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봐야 될 부분은 데이터 payload, 실제 데이터 안에 뭐가 있는지를 보는 부분이 돼요.
음. 네. 음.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차세대 방화벽에서 필요한 부분이 저런 걸 분석하기 위해 많은 그 엔진들, 씨피유를 사용을 해서 데이터를 한번 펼쳐가지고 그 안에 취약점에 관련된 코드가 있는지 아이피에스나 바이러스가 있는지 command and control 서버와 통신하는지를 보고요.
음. 음. 네네. 음. 음.
어, 그 아까 얘기했었던 금융권에서 카드 정보나 이런 것들이 유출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유출이 있는지에 대한 데이터 필터, 특정 파일 타입이 왔다 갔다 하는지 이런 걸 보면서 추가적으로 유알엘에 대한 카테고리까지 한꺼번에 보는 거죠.
네. 음. 네. 음. 음.
예를 들어서 아까 얘기했었던 개발자 그룹은 개발 관련된 카테고리를 접속할 수 있고, C레벨 같은 경우에 이제 컨트롤하기 되게 어렵잖아요.
음. 네. 음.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malware나 피싱 사이트 이런 데는 들어가지 못하게 이런 컨트롤을 한꺼번에 할 수 있는, 이것도 자동화의 기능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음. 음. 이 컨텐츠 필터링 엔진 여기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이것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 각 벤더마다 여기서 엄청나게 많은 차이가 날 것 같은데요.
네, 여기 있는 부분이 사실 투자를 많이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 음, 음, 네네, 음,
저희 이제 팔, 팔로알토 네트웍스 같은 경우는 저희 자체적인 연구소가 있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얼라이언스를 맺고 있어요. 예, 저희가 대표적으로 이제 Cyber Threat Alliance를 통해서 보안 벤더끼리 이런 그 코드들을 쉐어하고 거기서 만들어져 있는 패턴들을 이제 피드를 받아서 업데이트하는.
음, 음, 네네, 음, 네네, 네,
그럼 제가 한마디 좀, 조금 덧붙이면요. 저 부분이 가장 이제 저희 팔로알토 네트웍스의 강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음, 네,
사실 저기 뭐 이렇게 시그니처를 매칭하는 것들은 누구나 어느 정도 기술을 가지면은 만들 수 있다고 하는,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디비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와일드파이어라는 디비가 전체 만 고객 이상 디비를 갖고 있거든요.
네, 음, 음,
만 고객 이상 갖고 있다는 건 만 개의 네트워크에서 샘플들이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올라와서 분석이 되고 있다는 거죠.
음, 네네, 음,
그 디비가 저희 차세대 방화벽에 알려진 공격을 막는 그 디비 역할을 해주는 거죠.
음, 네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알려지지 않은 새로운 공격이 들어왔을 때 저희가 그거 WildFire로 보내게 되면 오 분 만에 그것들을 분석해가지고 다시 차세대 방화벽을 막아주는 이런 자동화되고 그 확장된 커다란 디비가 저희 팔로알토 네트웍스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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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중에 우리가 뭔가 그 이제 에이아이도 에이아이도 이제 이런 데 이제 접목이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사실 그렇지만 에이아이가 접목되더라도 이게 에이아이가 잘 되려면 데이터가 많아야 되거든요.
네.
예, 근데 여기는 지금 데이터가 지금 아까 만 개가 있으니까 그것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나중에 에이아이가 접목되더라도 그 만 개의 데이터가 계속해서 오니, 만 고객 참 오니까 굉장히 에이아이가 더, 에이아이가 더 금방금방 스마트해지겠죠.
네네. 네네. 네. 네, 만 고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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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에이아이 엔진이.
네,
네, 나중에 접목이 된다면.
네.
음. 자, 실제 요거에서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어떤 사례인가요, 요건요? 음.
어, 아까 이제 첫 번째 세션에서 얘기했었던 랜섬웨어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네네.
그래서 어, 이러한 랜섬웨어를 어, 분석만 해서 차단까지는 되지 않습니다.
음, 음.
그래서 어, 분석과 동시에 차단을 해야 된다라는 게 챌린지고요.
음. 네.
차세대 방화벽 가지고 이거를 이제 가장 어, 적극적으로 막은 사례가 됩니다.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차세대 방화벽이 컨텐츠를 볼 때 논리적으로 이런 데이터베이스를 사용을 하게 돼요.
음. 네. 음.
공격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exploit을 통한 이런 취약점을 이용하게 됩니다.
음.
취약점을 이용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이피에스 데이터베이스 가지고 블록을 시키게 되고, 얘가 통신하려는 command and control에 대한 리스트들이 있고요.
음. 네.
malware에 대한 리스트, 유알엘에 대한 리스트들이 있어요.
음.
이건 이미 벌써 다 저희가 분석해 있는 거기 때문에 지나간다라고 하면 나가든 들어오든 그 즉시 이제 차단이 되는 거고, 오른쪽에 더블유에프라는 데이터베이스가 WildFire라는 데이터베이스인데 이건 파일이 하나 지나갔는데 완전히 새로운 거예요.
음. 네네. 음. 음. 네네.
이 회사에서 나온 거라면 이걸 저희가 퍼블릭 클라우드를 통해서 분석을 하거나 저희 그 외부로 어, 정보 유출이 좀 걱정이 된다라고 하면 저희가 에이피티 솔루션, 어, 분석 솔루션이 더블유에프 오백이라는 on-premise 장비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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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쪽을 두고 그쪽에서 이제 분석을 해서 패턴을 만들어서 막는 이러한 논리 구성 사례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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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제 이거 가지고 이제 랜섬웨어를 적극적으로 막고 있고요.
음.
그래서 세 번째, 그러니까 체크리스트 세 가지가 애플리케이션 보고 유저 보고 컨텐츠를 자동으로 보면서 막아야 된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음. 네. 네네. 음. 음. 앞으로 저는 이제 이 컨텐츠 부분이 굉장히 앞으로 더 계속 진화가 될 것 같아요.
네.
네.